자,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내용이 쿠폰 3종 꼭 챙겨서 하시고요. 365일 보상. 이게 정말 큰 것 같아요. 2.2 버전까지 상시 포함 캐릭이에요. 로페라까지 포함. 개인적으로 저는 멜라니아 줬으면 좋겠어요. 술식덱을 쓸 거기 때문에 저는 멜라니아를 너무 바래요. 공상 400층 나오면은 날 잡아가지고 일단 제가 먼저 공상을 정주행 방송을 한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대리 컨텐츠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디스코드 오셔서 깨주세요. 여기에 참여 많이 해주세요. 이 친추 이벤트, 이게 무과금분들이 좀 재화를 노리기 괜찮은 것 같아요. 1800까지 입방울 획득 가능하고 친구 한 명당 12니까 15명까지 가능해요. 자, 그 다음 거 광상, 그 피클즈 추가 메타 캐릭, 그냥 뭐 쉽게 말해서 공랑 서폿이죠. 그 다음에 그 누구냐, 아난니. 아난니는 메커니즘을 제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자, 저는 피클즈 준비 완료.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롱라 마지막 확장팩. 자, 이게 제가 정말 이 롱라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네, 아쉽지만은 마지막 확장팩이네요. 궁금한 게 다음 업데이트는 뭘까? 왜냐면 롱라가 좀 이렇게 굉장히 굵직한 컨텐츠였는데 롱라가 끝난다는 얘기는 뭔가 추가로 또 굵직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뭔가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줄 것 같단 말이에요. 그게 뭔지 궁금해요. 자, 뭐 이거는 좀 약간 마이너한 얘기인데 킨 구매 재화 390 획득 가능. 네, 지갑을 조금이라도 열어라 이런 느낌으로 주는 이벤트 같아요. 390만으로는 뭐를 할 수 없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돈을 좀 써라 이거지. 저 같은 무과금들도 돈을 좀 써달라. 1.5년 동안 공짜로 게임했으면은 좀 과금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느낌으로 하는 이벤트 같아요. 자, 스킨 구매는 과금 아님. 셔휘 퍼레이드, 이게 호수의 물결 10분권이죠? 아, 그리고 호수의 물결 2월됨, 호수의 게시도 2월됨. 그 외에 신규 크리터 펫 생기고, 귀엽게 생긴 거, 미라클 백화점 추가, PC 버전 단축키 추가. 이거가 근데 좋기는 한데 쓸 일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단축키 지정됨. 이게 크죠? 자기가 원하는 거 필요한 것만 이제 결정해가지고 그것만 편하게 쓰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한정 배너 단축. 아, 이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 한정 배너까지 이제 단축이 된다는 얘기는 정말 무서울 게 없다는 거죠. 계속 단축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진짜 중섭이랑 비슷하게 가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합쳐지면은 근데 그때부터는 중섭이랑 같이 갈 테니까 그때부터는 좀 풀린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중섭은 2.7, 한섭은 2.5. 업데이트 하나당 몇 주예요? 거의 지금 5주 정도 된단 말이야. 그러면 10주를 따라잡아야 되는 건데 업데이트 하나당 1에서 2주 단축 중.
그래도 다 따라잡으려면은 반년 이상은 걸린다고 봅니다. 그렇게 금방 따라잡지 못할 거예요. 아쉬운 점 두 번째는 어쌔신 크리드 얘기가 없어요. 이거 정말 많이 기대했었거든요. 한마디 정도 언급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언급조차도 없었어요. 그게 많이 아쉽고, 제가 이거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자, 2.4 때 4주로 한다 그러면서 뭔가 차후에 있을 업데이트 때문에 기간을 조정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우리 모두가 어쌔신 크리드 때문인가 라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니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지금 한정 배너가 또 1조가 줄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믿음이 안 가는 얘기였어요. 그냥 단순히 중섭을 따라잡기 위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게 약간 핑계가 아니었나, 이 부분이 조금 저한테는 좀 불편했던 내용입니다. 오늘 방송에서 이게 안 나왔던 건 좀 약간 실망스럽지만 한 번 더 기대를 해서 2.8 특별 방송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의문이 되는 거는 어쌔신 크리드 콜라보가 이 새로운 버전으로 나올지 아니면은 버전이랑 동시에 돌아가는 이벤트로 나올지 이게 약간 또 궁금합니다. 버전일 수도 있고, 네, 동시 이벤트일 수도 있는데 버전으로 갈 거면은 2.8은 아닐 것 같고 2.8 이상으로 갈 것 같은데, 버전으로 가면은 아닐 것 같은 이유가 서버를 맞춰야 함. 그러니까 2.8로 갈 건데 만약에 모든 서버에서 동시에 이 콜라보를 돌리려면은 그 기간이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 만약에 뭐 2.8과 2.6과 2. 뭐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아닐 것 같아. 왜냐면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어차피 상관이 없으니까 동시에 나와도 되잖아요. 근데 버전으로 갈 거면은 뭐 한석 같은 경우는 뭐 2.6을 콜라보로 걸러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아닐 것 같고 동시 이벤트 루트로 가지 않을까. 이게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렇단 얘기는 장점은 뭐냐면은 재화를 수급할 수 있는 경로 확장이 된다는 얘기인데, 단점이라고 또 볼 수 있는 게 그만큼 재화가 부족할 수 있음. 이게 무슨 말이냐. 분명히 콜라보를 하면은 뽑아야 될 게 정규 배너하고 콜라보 배너하고 두 가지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재화가 많아지겠지만은 그 증가하는 양이 두 가지 배너를 뽑을 만큼을 충당할 정도가 아닐 거기 때문에 재화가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분명히 동시 이벤트로 가기는 하겠지만은 아쉬운 점이 분명히 있을 거다. 무과금 입장에서는 분명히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동시 이벤트로 갈 경우, 자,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보는 거 첫 번째, 그 콜라보 캐릭은 수급 방식이 달랐으면, 그냥 저는 요 정도로 조금 기대를 해봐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가 뽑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뭔가 좀 다른 방식으로 수급을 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컨텐츠를 진행한다던가, 뭐 쉽게 말하면 공짜로 하나 주세요 이런 얘기인데 <laughs> 공짜로 주진 않겠죠. 근데 그냥 뭔가 조금 명함은 좀 풀어주고 <laughs> 형상을 하고 싶으면은 돈 주고 뽑아라 이런 식으로 뭐 한다던가, 뭔가 아무튼 조금 뭔가 다른 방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동시 배너로 갈 경우에 재화가 너무 부족해 갈 것 같아. 그래서 뭔가 조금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두 번째는 콜라보 캐릭이 2개 이상이었으면 좋겠어요. 메인 캐릭 같은 경우에는 그래, 배너로 좀 그럴 수 있겠는데, 이제 메인이 아닌 캐릭터를 콜라보 하게 되면은 그런 거는 약간 이벤트를 통해서 좀 공짜로, <laughs> 이벤트 또 공짜네. 네, 좀 이렇게 다른 <laughs> 방식으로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바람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자, 기다려보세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자, 콜라보 캐릭 한 3개 정도 예상해봅니다. 자, 콜라보 캐릭이 한 3개 정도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 한 개는 메인, 두 개는 서브. 자, 세 번째 바라보는 점. 콜라보 스킨 하나 나왔으면. 자, 콜라보 스킨 출시해줬으면 합니다. 왜냐면은 이 어쌔신 크리드에 나오는 이 이쁜 옷들이, 의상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뭔가 특정 캐릭한테 입혀줄 수 있는 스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수급 방식도 약간 그 이벤트를 통해서, 야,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너무 공짜를 바라는 것 같아. 콜라보 스킨 정도는 유료로 해서 좀 이렇게 사람들이 유니크하게, 뭐 예를 들어서 그 왜 좀 여캐인데 남캐를 하면 안 되지. 남캐는 육성 중에서 콜라보 어쌔신과 좀 잘 어울리는 캐릭이 없는 것 같아. X? 근데 안 쓰잖아. 뭔가 쓸만한 캐릭인데 스킨도 주면은 좋을 것 같으네. 그래서 여자 스킨, 아, 어형? 어형? 어형 조? 그거 가능성 있다. 조는 근데 너무 바이브가 다른데? 조는 바이크 아저씨고 어쌔신은 바이크가 없잖아. 어형이 약간 가능성이 있기도 해. 어형이 광상이 딱 되면서 콜라보 스킨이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막 썰어주는 이런 느낌으로 이펙트도 멋있게 나오면서 그런 식으로 나오면은 아, 이건 좀 팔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형이 광상이 뜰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진짜. 게다가 어형이 또 완전 퓨어 딜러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퓨어 딜러인데 광상이 되면서 완전하게 진짜 딜로 싹 썰어주는 그런 메타로 나오면서 콜라보 유료 스킨까지 딱 떨어져 주면은 야, 이거 진짜 괜찮죠. 그 정도면은 남캐어도 유료 스킨 박아줄만 하지. 자, 아무튼 스킨까지도 약간 콜라보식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아무튼 거기까지 해서 업데이트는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Look at you pacing back.